어? 토카보카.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토카고스트입니다. 오늘 제가 할 것은 제가 항상 라방을 일주일에 한 번씩 키려고 노력을 하잖아요. 이제 그래서 라방을 킬 때마다 기념사진을 한 컷씩 찍는단 말이에요. 이제 그럴 때 쓰는, 그때 나오는 그 사진을 제가 모아놓거든요. 처음, 어머나, 처음 그거 뭐냐, 유튜브 라방 때부터 쭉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오늘은 이렇게 이 집안에다가 포토 사진관을, 추, 고스트의 추억 사진관을 한번 제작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여기는 테라스니까 이쪽을 입구로 한번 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항상 만드는 이제 이거는 아무래도 포토 그게 위주니까 아직 사진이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여러분들과의 추억을 새기기 위한 거니까 제가 약간 다크다크한 느낌을 내고 싶다고, 따뜻한 느낌 낸다던 인간 어디 갔냐고요? 잘 잡아먹었습니다. 아, 그리고 또 여름 하면은 또 흉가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laughs> 그런 느낌으로 음, 가는 거지. 그럼 그럼 그렇고 말고. 이 다음에는 물 컨셉으로 한번 잡아볼까? 스폰지밥 업데이트도 됐, 됐겠다. 음. 아우, 크다. 뭐 이리 커. 짠. 거의 지금 화면을 뚫고 나왔는데? 아, 뚫고 나오면 곤란한데 좀. 음, 뭐 어쩌겠어. 음, 약간 이런 거 좋다. 짜란. 지금 포토존 만들겠다는 인간 어디 가고 여기서 이러고 있네. 아니야, 그치만 나에게 이거는 아주 소중, 아주 중요한 거라고. 고스트가 집 만들 때 포토존을 안 막는다? 그거는 고스트가 아니에요. 그건 내가 아니야. 다른 사람이라고. 그러면 배경만 빠르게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은 것 같은데 나름? 짜란, 느낌 있지 않나요? 요따가도 깔고 요따가도 깔고 요따가도 깔... 아이 진짜. <laughs> 요즘 터치 미스가 너무 잘 일어나. 왜 이렇게 많이 일어나는지 모르겠지만. 짜란. 이렇게 해갖고 그걸 할 겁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사진을 놔둘 건데요. 사진이 몇 개인지 모르니까 우선 사진을 음, 사진 한번 겁나 많네. 또 다른 사진이 있나? 여기 또 있네? 아유, 사진 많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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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응? 또 있는지 확인을 이래서. 어? 오케이. 지나가면서 있는지 확인을 좀 하겠습니다. 이거 고고 네컷 고스트의 생일 카페 막 그런 거 하면은 약간 이런 식으로 <laughs> 놔두지 않을까 싶네요. 짜란, 이런 식으로 삐뚤빼뚤하게, 누가 의도한 건 아니지만 이렇게 삐뚤빼뚤하게 만들고 싶었다. 좀 여유로운데? 너무 사진이? 이 규모라면? 이것 봐요, 여러분. <laughs> 이거 아마 가장, 이게 가장 최근 영상일 텐데 제가 이렇게 지금 울렁울렁한 상태로 있습니다. 이래서 추억 저장소라니까? 이렇게 돌아보면은 되게 내가 한 게 많아. 나중에 이 주년 때 이 공간이 남아있다면, 버그로 사라지지 않고 남아있다면 이걸 보면서 추억 회상을 하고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혼자 소설 쓰고 앉아있네 진짜. <laughs> 마지막은 고고 내 것으로 마무리해야, 마무리. 아니야, 이거 바꾸자. 내가, 제가 만약에 약간 나중에 돼서 이런 걸 보고 있으면은 심하다면 눈물까지 흘, 흘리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여기는 나의 뭐랄까 짜란 그 라스트 포토존? 아니 진짜 저번에 <laughs> 방송을 하는데 다른 분이 왜 포토존을 만들 때 감, 약간 그 감성을 잡는지 모르겠어요 라는 댓글을 달아줬거든요. <laughs> 아니 이게 다 잡는 이유가 있다니까. 아니 이게 괜히 잡는 게 아니었어. 약간 뭐랄까 잡으면 느낌이 있잖아요? 나만 그런가? 약간 그 컨셉에 충실해진달까나? 라스트도 이런 식으로 짜라란. 요즘 저 약간 실력이 는 것 같아요. 아까는 퇴화한 것 같았는데 살짝 늘어난 것 같아요. 다행히. 잘 됐죠?
늘어난 게 맞는가 싶긴 한데 아직도 이 정도면 늘어났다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늦진 않았는데 시간이 지금 슬슬 잠이 오거든요. 우선 여기까지만 하고 나중에 이 다음 라방 때 제가 들려갖고 여러분과 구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틈틈이 뭐가 많죠 아주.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오늘 안녕.